충격적인 물의를 일으켜 퇴출당한 연예인 top nine. 구. 이소원, 동료 연예인 성추행 및 흉기 협박 혐의, 방송 하차 및 연예계 활동 중단. 팔. 길, 음주운전 삼 회 적발, 방송 활동 중단, 복귀 시도 실패. 칠. 하유천, 성폭행 및 마약 투약 혐의, 징역 십 개월 집행유예, 연예계 퇴출. 육. 엠씨봉, 병역 기피 고의 발칙 의혹, 법적 무죄 판결, 방송 복귀는 어려움. 오. 김현중, 연인과의 폭행 및 친자 소송, 법적 분쟁 후 이미지 실추, 방송 활동 중단. 사. 최종훈, 불법 촬영물 공유 및 집단 성범죄 혐의, 징역 이 년 육 개월 복역, 이천이십일 년 출소, 복귀 계획 없음. 삼. 승리, 성매매 알선, 불법 도박 횡령 등 다수 혐의, 징역 일 년 육 개월 복역, 이천이십삼 년 출소, 연예계 복귀 불가. 이. 정준영, 불법 촬영물 유포 및 집단 성범죄 혐의, 징역 오 년형 확정, 연예계 영구 퇴출. 일. 유아인, 프로포폴 및 대마 등 마약 투약 혐의로 기소, 법적 절차 진행 중이며 방송 복귀.